오늘도 예루살렘의 재래시장의 장보러 일주일에 한 번씩 왔는데 오늘은 어떤 모습일까 한번 저와 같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주로 이제 이렇게 들어오면 주차를 하고 주차를 하고 네, 이렇게 하고, 자, 역시 이렇게 코로나 열 검사하고 들어오면 아, 뭐 여전히 차분합니다. 자, 이렇게 한번 쭉 한번 저 한번 들어보고, 아, 어, 여기 뭐, 아, 뭐 그냥 뭐 청년들이 이 책상은 하지 않고 בתיאבון, 어, 마, מה זה, מה זה, 후무스, 오, איפה, איפה,
חומוס אליהו.
리아와, בתיאבון, בתיאבון אחי, 예. 아, 여기군요. 아, 예. 지금 보시는 대로, 예, 안에 책상에서는 못 먹고 이렇게 의자로 막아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take away만 된다는 건데 우리 저 청년들은 여기서 사서 <laughs> 저기서 먹는 거예요. 이렇게, 아, 이게 새로 생긴 집이네요. 예, 이렇게 이렇게, 네, 후무스 엘리우, 아, 후무스 엘리우란 집이 이렇게 새로 열었는데, 오, 사람들이 있네요. 그리고 저렇게 사서 그냥 먹고, 어쨌든 뭐 계속 가게 문을 닫는 집도 있지만 또 여전히 새로 개업하는 집도 있고, 어, 자, 그렇게 너트 가게는 여전히 이렇게 되고, 자, 이제 한번 시장통 큰 데로 나와 볼게요. 네. 아유, 텅 비었어요. 텅 비었고, 어, 이분은 뭘 하시는 분 같은데요. 어, 일 인 방송을 하시는 분. 맞아?
Shalom, how are you?
아, 트, 트, 트럼프?
We, we stand with Trump. Israel for Trump dot com. That's me. United Jerusalem dot com is our sponsor. That's me as well.
아, coming soon. So you are support Trump?
Why wouldn't I support Trump? I'm Israeli. I live in Israel.
어허.
Here's my smiley face.
아.
I got two of them now because we're because Mister Trump is gonna win.
<laughs> 어.
We hope, God willing, the free world will be saved.
From the leftist lunatics, Marxist maniacs that we got running in America.
야. <laughs> 이렇게 예루살렘에,
I like your gimbal.
야, 아, 예루살렘에 트럼프 지지자들이 있어요.
Are you live now or are you taping? You live?
야, 라이브, 페이스북. 야,
We're gonna have rallies every night in Jerusalem.
야,
You're gonna be in Jerusalem starting at seven P M here in Machne Yehuda, starting Monday or Tuesday night. We're gonna do, we're gonna have a line, social distance.
아,
We're gonna show the world what true rallying, peaceful rallying is about.
어. This is for
Not mostly peaceful, it will be one hundred percent peaceful.
sure. <laughs> 세상에, 그만큼 이 예루살렘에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어, 예루살렘에서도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거리에서 어, 예, 역시 빵집은 늘 God bless you. 아, 여러분 피타빵입니다. 정말 먹음직스럽고 이렇게 아 정말 이렇게 따끈따끈한 거는 정말 드셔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피타빵을 만들고 있는데, 예, 자, 피타빵 가게를 한번 둘렀고요. 아니, 이렇게 텅 비기가 쉽지 않은데 뭐 이제 코로나 기간에 최대한의 활동을 줄이니까 그 사람이 많이 없어요. 어, 대부분이 이제 먹는 가게만 이렇게 문을 열었네요. 먹는 가게만 이렇게 문을 열었고요. 빵집, 어, 과일집, 또 이런 거는 이제 테필린이라 해서 이렇게 지나가면서 기도 한 번씩 하고 가는 포장대입니다. 어, 찌다카라고 해서 이렇게 이제 헌금함이 있고 구제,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아, 알코올을 준비해서 어쨌든 뭐 코로나는 다 피해갈 수가 없으니까 철저히 이렇게 하는 상태에서 지나가다 한 번 정도 기도하고 가는 곳. 어, 마침 사람이 없어서 어, 갔으면 좋겠었는데, 예, 이렇게 돼 있고, 예, 어, 정말 일 년 열두 달 언제 와도 바글바글 되던 곳에 이렇게, 그래도 오늘은 한 반 정도, 그죠? 반 정도 문을 열었어요. 그리고 하나 특이한 것은 곳곳에 이렇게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에, 이제 구걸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볼 수 있고. 자, 오늘은 또 어느 가게를 한번 소개할지 지나가다가 관심이 있는 곳이 있으면, 예, 여기는 지난번에 한번 제가 지난주 소개했죠? 트히나라고 하는 곳. 어, 역시 예루살렘에는 이렇게 예. 올리브, 아, 먹음직스럽죠? 올리브 하나 들어보시면 얼마나. 예. 아, 그리고 이게, 이게 이제 포도잎이거든요. 그런데 포도잎으로 이렇게 음식을 싸서 먹기도 하고, 이건 절임 같아요, 절임. 한번 이번엔 골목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고깃집이 이렇게 있고. 네. 어. 아, 여기 저도 처음 들어와 보는데, 한번. 아, 망고. 네. 여기 들어오면 떨, 아유, 여기 텅 비었어요. 저쪽에는 새노움이라고 붙여 있는 간판이 보이고, 아, 예, 제가 여기 삼십 년 살아서 곳곳에 아는 사람이 있어요. 하와요. 요렇게. 예, 이렇게 오랜 친구예요. 마니시마. בסדר? אין הרבה אנשים. אנשים אין. 아, אני מקווה 코로나 지금 알아. תכף. 어. 예. 음, 저는 오늘 어, 생선하고 무 좀 살려고 그래요. 집에 있어서 이 고기도 고기지만 좀 부드러운 생선도 먹고, 머리나 이 남은 거는 이제 무 넣고 푹 끓여서 입맛을 좀 돋궈야겠고요. 자, 하루속히 예루살렘에 에, 활기가 다시 찾아나기를 어, 바라고요. 에, 주로 이 빵집이 문을 여네요. 예, 요건 좀 빵을 이렇게, 아, 이 보세요. 아주 빵이 뜨끈뜨끈한, 아우, 여기다가 그냥 어, 네, 빵이 툭 떨어지죠? 어우, 열기가 느껴져요. 그냥 막, 막, 아유, 예. 자, 다시 밖으로 나왔고요. 음, 예, 지금 오후 세네 시라 가장 장을 보러 나올 시간인데, 어, 아주 한산한 시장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이제 한번 쭉 한번 저 안쪽으로, 어, 반대쪽으로 가볼게요. 어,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지금 시장에 나왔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저와 함께 걸으면서 어, 방 안에 어느 한 곳에 계시더라도 이렇게 예루살렘의 거리를 어, 저와 함께 걷고 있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하면서 어, 살아가는 모습만 봐도 좀 활기가 나지 않겠어요? 아, 여긴 또 이렇게 와중에도 마니시마 שלום שלום 겐 Thank you.
I'm good. Peace and love. And ganja bless.
איזה מוזיקה?
What?
איזה מוזיקה זה?
What the music?
아,
It's improvisation.
오, 예, 신나네요. אתה ישראלי?
No, I'm from Ukraine.
우크라인? 아, 우크라인에서 재밌네요. God bless you. 네. 시장에 오면 이런 것도 재미 중에 하나예요. 아, 자, 네. 나마스테. 이 텅 빈 거리에 사람들로 다시 붐비게 하시고, 어, 예루살렘의 경제가 다시 예, 살아났으면 좋겠어요. 어, 저도 뭐 딱히 많이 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스라엘에서는 시장이나 식품점 가는 건 허락하니까 이렇게 그냥 거리 한번 보면서 기분도 좀 up하고, 어, 지금 보시다시피 곳곳에 이렇게 구걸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만큼 살기가 어려운 거죠. 지금 잠시 돌아보면서 이 특징이 야채집, 빵집, 그리고 이 너트집들 이렇게 또 접근하지 못하게 바리케이트를 쳐놓고 어, 팔긴 팔아야 되겠고 어, 자신도 코로나로부터 안전해야 되니까 이렇게 있고, 아우, 이게 늘 불량식품이라고 우리 헌재 유정이 찾으면 먹지 말라고 했는데 이런 걸 이렇게 보면 그냥 기분이 좋아요. 하나 입에 넣고 씹고 싶을 정도로 먹음직도 하고 고함직도 하고 또 계란집들 어, 슈퍼보다 훨씬 쌉니다. 마니시마 야라 까마이 올레제 굽세카 이십오. 와, 이 계란 한 판에 이십오 세켈이니까 어, 한 칠, 팔천 원 되는 거네요. 대부분 이렇게 가게 문을 다 막아놨어요. 그리고 어, 자, 과일집. 어, 이거 이스라엘 감입니다. 이스라엘 감은 굉장히 맛있어요. 달고 어, 유럽이나 미국까지 수출을 한다니까. 어, 저거를 이제 아주 특이하게, 자, 여기는 이제 원래 먹거리예요. 여기 먹거리. 시장이 새롭게 먹거리로 되면서, 예, 그 먹거리는 문을 열었어요. 근데 몇 집 안 되네요. 아, 예, 꽃집도 있고, 예, 여기는 오직, 예, 전화로 주문만 된다 이렇게 붙여놨고, 야, 이 집들이 이게 다 그 먹거리 집들이잖아요. 근데 다 이렇게 문을 닫았고 너무 안타깝네요. 먹거리, 파스타집, 또 예, fish and chips 집들 이렇게 다 문을 닫았어요. 아휴, 보시기도 안타까우시죠? 이렇게 아주 대표적인 재래시장이 이렇게 텅 빈 모습 보면서 어, 우리 라이브 보시는 분들께서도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대한민국, 이스라엘 전 세계가 전 세계가 하루속히 코로나로부터 어, 또 모든 입구마다 이렇게 코로나 검사 요원이 있어서 열을 재고 들어가게 하죠. 자, 오늘은 그냥 이렇게 마감할까 하는 마음이 있네요. 예, 바깥으로 나오면 또 이제 이게 차 길거리라.
음, 이렇게 어, 들어가는 입구마다 이렇게 사람들 검사를 하고, 여기 기억나시죠? 여기는 또 달콤한 사탕 가게, 저쪽에 빵집, 아, 초콜릿. 요즘은 집에만 있으니까 초콜릿이 땡깁니다. 그 달콤하게 달달하게 이렇게 입에 놓으면 그냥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이따가 라이브 끝나고 몇 개 사가야겠어요. 자, 또 이스라엘의 와인집들. 아우, 아, 와인집이 이렇게 있고요. 백 세켈에 세 병씩 준다 이렇게. 어, 이건 백 세켈에 네 병입니다. 어, 여기는 백 세켈에 다섯 병. <laughs> 어, 맛있는 케이크 보면서, 예, 아마 지금 남녀가 케이크를 살라 그러는 것 같아요. 어우, 먹음직스럽죠? 오, 이 케이크 예술이에요, 예술. 케이크 예술입니다. 어. 아, 이 애인이 생일인 것 같아요. 케이크나 사자 하는 것 같아요. 예, 빵집들. 자, 오늘 제가 잠깐 장보러 왔다가 우리 패치님들을 위해서 예루살렘 거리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어요. 저 앞에 이제 비냐클랄이 있고, 아마 제 아내는 저 동서로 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우리 집사람이 늘 한, 한 번은 오는 동서를 가서 어, 한국 음식 또 동양 음식을 파는 데가 있어요. 저와 함께 동서로 장보러 한번 가겠습니다. 네, 이쪽에. 자, 지금 동서로 한번 가겠습니다. 동서가 어디냐? 동양식품 파는 곳인데 여기에 가면 두부도 팔고 뭐, 어, 당면도 팔고 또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뭐 새로운 것이 에, 뭐가 있는지, 뭐 한국의 김도 팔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예루살렘에 온다면 어, 식당 가서 사 드시기도 하지만 오늘은 좀 재료를 사서 요리를 하겠다 하면 이 예루살렘에서도 어, 한국 재료들을 사세요. 하니까. 그래서 자, 여기입니다. 이게 어, 동서 어, 식품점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어, 들어가 보면 어, 어, 예. 자, 이게 이제 동서의 동서. 그래, 한국에 뭐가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 야, 여기 <laughs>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자몽 이슬. 어, 예루살렘에서 <laughs> 자몽 이슬 소주를 팔아요. 예, 일본 술도 있고. 아, 여기 삼각 김밥용 김을 팝니다. 요렇게. 그러니까 이제 예루살렘에서도 어, 김을 사실 수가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또 우리 눈에 띄는 반가운 게 뭐가 있냐면은 어, 뭐 다양한 소스들 이렇게 있고, 자, 드디어 여기입니다. 고추장. <laughs> 이렇게 짠맛 솔잎 건강한 고추장을 사실 수 있어요. 이렇게 코너가 있어서 음, 이렇게 고추장을 사실 수가 있다는 거를 알려드립니다. 그 다음에 한국에 또 뭐가 있냐면은 나 여기 아우 고구마 당면. <laughs> 고구마 당면을 사실 수 있어요. 예루살렘에 오셔서 고구마 당면 사셔서 잡채 해 드시면 좋습니다. 잡채 해 드시면 좋아요. 어, 이게 단가? 예. 다양한 국수들이 또 이렇게 있고요. 예, 제가 좋아하는 요, 저는 요 국수가 면발이 좀 굵고 쫄깃해서 좋아합니다. 요거는 한국의 잔치국수를 생각하고 늘 사 먹기도 하고요.
לא אומר לך אני בשפה אחרת.
음, איפה עוד מוצרים קוריאנים?
קוריאני?
כן, איפה?
לא הרבה, לא הרבה יש לי.
לא הרבה?
לא הרבה. רק בטטה, קוצ'וצ'אנג,
כן, בטטה, 고추장, <laughs> 고추장.
קוצ'וגרו אין לי עכשיו, ואין הרבה.
כן.
אין הרבה.
아, 소야, 아, 간장은 끝났고요.
סויה גם נגמר לי עכשיו, אין.
오케이.
אין בבא.
이제 noodle.
Noodles, הנה פה סמיאנג.
삼양, 오!
와, 예루살렘에서
טוקבוקי, you like? טוקבוקי.
와, 떡볶이. 예, 떡볶이도 있고요.
You like, you like, I know you.
불닭 볶음면을 팝니다. 이 세상에. 예루살렘에서 불닭 볶음, 불닭 볶음면, 야, 삼양라면, 어, 삼양라면. 이게 가격이 얼마냐면 여기 보이죠? 어, 십 세겔이에요. 세상에. 그러니까 이 지금 이 삼양라면 하나에 예루살렘에서 삼천오백 원입니다. 들어오실 때 몇, 저, 몇 박스 가져오셔서 팔면, 어, 짭짤하게 수입. 어, 삼양라면이 반갑긴 한데 가격이 삼천오백 원이라는 게 조금 선뜻 손이 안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 떡볶이 아까 말한데, 어, 불닭 이것도 팔고요. 그러니까 이 코로나 끝나면 즉시 오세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컵라면, 라면, 또 떡볶이 재료들 이렇게 사셔서 떡볶이도 해 드실 수 있고요. 이제 정식으로 다 이렇게 수입을, 수입을 하니까, 어, 예루살렘에서도 그렇게 외롭지 않게 생활하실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 예루살렘의 재래시장 마카네 예후다 왔다가, 어, 이렇게 한국 몇 개 물건 있는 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생강, 생강 좋고 고추. 자, 오늘 여기 섭섭하지만 여기까지만 할게요. 제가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해서, 어, 예루살렘의 동서를 마지막으로 오늘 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자, 또 다음에 어디서든지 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코로나 꼭 준비하시고 마스크 꼭 쓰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라이브였습니다. 할렐루야.